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헌트코인 이틀 전에 제가 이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코인인데 일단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타점 공유 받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겠고 움직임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헌트코인 지금 움직임 볼게요. 제가 이틀 전에 6월 5일 날에 올려드렸던 코인이에요. 매수 매도가 바로바로 잡아드렸고요. 제가 무료 공유방에 제가 잡아드렸다는 거, 그리고 상승 충분하게 나와주고 있다는 거, 움직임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강프로 오르기 전에, 항상 여러분들 오르기 전에 타점 잡아드린다는 거. 이미 꺾였기 때문에 제가 나간 거예요. 미리 오르기 전에 항상 이렇게 올려드린다는 거. 이번 달 정말 수익 장난 아닙니다. 메탈, 그리고 카바, 그리고 헌트까지 일단 6월 초부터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이 강프로 무던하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2번 혹은 강프로 입력하시고 같이 오셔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좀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타점 같은 거는 제 단톡방에 먼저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같이 이렇게 좀 수익 내고 공부했으면 좋겠고, 일단 <clears throat> 목표가는 일단 궁극적인 목표가는 1,000원이에요. 이 윗꼬리 잡아먹으러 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윗꼬리 잡아먹으러 가야 되고, 일단 의미 있는 반등 일단 받쳐주면서 이런 식으로 받쳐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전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 현재 지지로 작용을 해주고 있고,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오르기 전에 이렇게 대응하셨던 분들 다 수익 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무던하게 차트만 보고 있어요. 앉아서 차트 보고 어떻게 하면 수익 내드릴 수 있을까, 항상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금전 요구 필요 없어요. 저희들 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같이 오셔서 이렇게 수익도 내고 공부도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제가 이렇게 항상 타점 이런 거 잡아드리는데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이렇게 타점 잡고 하는지 이런 것들 다 공유해드리니까 같이 오셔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쏙쏙 빼먹으셔야 돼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런 노하우들을 다 공개를 해드리니까 지금 보세요. 지금 몇 프로 수익 났습니까? 지금 메탈 지금 메탈 4일인가 3일날 나가가지고 얼마에 나왔습니까? 얼마에? 1,400원대 나왔어. 1,400원대. 지금 100% 넘게 수익 났다고 지금. 카바도 10% 이상 수익 났죠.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그리고 헌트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주고 있다. 정말 깔끔하게 올라주고 있고, 제가 어느 정도 오를 만한 이런 자리들은 제가 잡아드릴 거고, 일단 과매수 구간이에요. 과매수 구간이니까 좀 움직임 보고 제가 1차 매도가 이런 거 잡아드리고, 일단 근데 주봉상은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를 가능성 이런 것도 조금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조금 일단은 수익 축하드리면서 중요 타점은 제가 단톡방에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조금 올라가면서 이런 자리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자리들은 좀 조심해야 되니까 좀 오르면서 좀 추이를 보면서 제가 중간중간 대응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24시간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 이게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좀 어려우신 분들 여러분들 좀 걸어 놓으시고 중간중간 덜어내는 이런 습관, 이런 습관들이 필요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언제 나갔습니까? 언제? 420원대 찍은 영상이에요. 420원대. 단톡방에도 420원 매수 걸어놔야겠습니다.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420원에 걸어놓고 지금 수익이 나고 있다는 거. 420원에 제 사인 받고 매수하신 분들 10% 이상 수익이 나고 있다는 거. 15%까지 올랐죠. 15%까지 올랐고 일단 움직임 보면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